지금 돈을 내놓으라고요? 각 나라를 여행하다 보면 크고 작은 사건들이 발생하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유럽 여행 중인 한국의 한 유튜버가 서명단을 가장한 소매치기들이 한 이탈리아인에게 몰려드는 사람들을 발견했을 때 보여주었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인은 모든 일에 진심이라 사소한 일도 허투루 넘어가지 않아 처음 겪은 외국인들은 놀라곤 합니다. 이탈리아에서 벌어진 이 놀라운 이야기에 대해 한국과 외국인들의 반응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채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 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전해 듣고 청취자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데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로마에서 살고 있는 라우라입니다.
네, 이탈리아의 라우라 씨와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떤 사연을 가지고 오셨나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한국인 덕분에 큰 손해를 면할 수 있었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큰 손해를 면했다고 하시니 어떤 사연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는 로마는 수천 년의 역사를 품고 있는 곳입니다. 그 역사가 차곡차곡 쌓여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할 만큼 아름다운 유적지와 풍경을 가지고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매년 관광객들로 북적이는 만큼 소매치기도 많은 도시죠. 예전에는 휴대폰이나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있으면 휙 낚아채 가거나 단순히 가방을 찢고 물건을 가져가는 등 단순한 소매치기 수법이었는데요. 요즘에는 서명을 요청한 후 돈을 요구하거나 경찰을 사칭해 돈을 갈취하는 등 소매치기 수법이 날이 갈수록 다양해져서 로마 현지인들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이탈리아와 로마 이미지만 안 좋아지는 것이니까요. 로마는 현지인인 저 또한 소매치기에게 당할 뻔한 적이 있을 만큼 정말 아름답지만 위험한 도시인데요. 그때 저는 카페 일과 본래 진로 사이에서 큰 고민을 하던 때였습니다. 제 진로는 관광지를 돌아다니며 역사를 소개하는 관광업 쪽이었는데 전염병으로 인한 불황으로 카페 일을 시작하는 바람에 그만뒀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상황이 어느 정도 괜찮아지고 저는 다시 관광업으로 나아갈까 고민이 많이 됐어요. 그날 저는 카페 일을 일찍이 마감하고 트레비 분수로 향했습니다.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있을 때면 트레비 분수에 가서 동전을 던지며 해답을 구하고는 했거든요. 동전을 던지고 소원을 빌고 있는데 갑자기 주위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아마 관광객들이 대화를 하느라 그런 것 같다고 넘기려고 했는데 갑자기 한 동양인 관광객이 제 어깨를 붙들더라고요. 저에게 무어라고 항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알아듣지는 못하겠지만 아마 중국인인 것 같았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 대응했으나 제 손목을 잡고 제 주머니를 뒤지더라고요. 당황스러워서 이게 무슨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죠. 그러자 옆에 있던 다른 이탈리아인이 아마 저를 소매치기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훔친 물건 내놓으라고 따지고 있는 것 같다고 통역을 해주었습니다.
저는 정말 억울했습니다. 제가 소매치기를 왜 하나요? 그리고 보통의 소매치기는 범죄를 저지르고 바로 그 자리를 뜨죠. 제가 정말로 훔쳤더라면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을 것이고요. 하지만 중국인은 막무가내로 제 가방을 뒤지더라고요. 저도 화가 나서 그만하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중국인은 번역기를 켜더니 가방에 분명히 돈이 있었는데 사라졌다며 돈을 내놓으라고 막무가내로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잠시나마 통역을 해주었던 이탈리아인도 어디론가 사라져 있었고 저 홀로 이 중국인과 다툼을 지속하고 있었죠. 그때 뒤에 있던 다른 아시아인 남성이 저희 눈앞으로 카메라 화면을 들이밀었습니다. 아까 전에 상황을 촬영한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어요. 마침 브이로그를 찍던 유튜버였고 소매치기가 중국인 가방에 손대는 장면이 찍혀 있더라고요. 정말 웃긴 것이 훔친 사람 또한 중국인 같더라고요. 중국어가 적힌 관광 깃발을 들고 있었거든요. 영상을 보니 정작 훔친 사람은 어디론가 재빠르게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 중국인에게 나 아니라며 적극적으로 어필했으나 중국인 남성은 믿지 않는 눈치더라고요. 저와 그 아시아인이 한패인 것처럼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저를 도와준 유튜버 아시아인이 도리어 둘이 한패가 아니냐며 둘이 같은 중국인인데 어떻게 이런 우연의 일치가 있을 수 있냐며 영어로 쏘아댔습니다. 중국인은 무슨 소리냐며 분명히 이 남자가 훔쳤다며 번역기에 작성했습니다. 정말 너무 뻔뻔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있던 아시아인은 다시 한번 영상을 재생시키며 이 사람이 훔치는 거 안 보이냐며 장난하냐며 사실을 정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중국인은 알아듣지 못하는 척 자리에서 벗어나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아시아인은 다시 한번 그 중국인을 붙들고 사과하라며 왜 이 사람이 훔치지도 않았는데 사람을 의심하고 몰아갔냐며 다그쳤죠. 그러던 그때 분수 뒤에서 어슬렁거리던 깃발 든 중국인을 포착했습니다. 아시아인이 저에게 저 사람 보라며 가리켰고 저 또한 그 소매치기 중국인을 발견했습니다. 눈치를 살살 보며 저희 눈을 피하는 것을 보니 정말로 둘이 일행인 것 같더라고요. 아마 짜고치고 저를 범인으로 몰아가고 보상을 받아내려고 한 것 같았어요. 소매치기 중국인은 저희와 눈이 마주치자 도망갔고 저에게 따졌던 중국인도 사과조차 하지 않고 도망갔습니다. 로마에 살면서 이런 일은 또 처음이었기에 심장이 벌렁거렸어요. 조금 진정이 될 때까지 아시아인은 제 옆에서 괜찮냐며 영어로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 아시아인에게 너무 감사하다며 어디에서 왔냐며 꼭 사례를 하고 싶다며 말을 걸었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인이더라고요. 이탈리아가 너무 아름다워서 여행차 브이로그 촬영을 하러 왔다고 했어요. 또한 한국인은 이런 브이로그 촬영물이 도움이 될 줄 몰랐다며 기뻐했습니다. 자기도 소매치기가 많은 건 알고 있었는데 중국인까지 나서서 훔치는 건 또 처음 본다며 게다가 사기를 치려고 한 거 아니냐며 화를 냈습니다. 저는 고마운 마음에 사례를 하려고 했지만 한국인은 거절했습니다.
요즘 팬데믹 직후여서 경기도 좋지 않을 텐데 무슨 사례를 하냐면서요. 저를 위하는 마음씨도 정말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괜찮다면 로마 시내를 관광시켜주겠다며 꼭 그렇게 해달라며 부탁했어요. 그날 하루 한국인과 수많은 유적지와 맛있는 레스토랑을 다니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 한국인은 나중에 한국에 놀러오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면 한국을 안내해주겠다며 저에게 유튜브 계정을 알려주고 갔습니다. 구독자 수가 얼마 되지는 않지만 착실히 브이로그를 올리는 유튜버더라고요. 저는 제 지인들에게 그의 유튜브를 홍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또 한국에 놀러갈 계획도 세우고 있고요. 그날 저는 한국인 관광객이 아니었다면 정말로 돈을 뜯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운이 좋지 않았다면 아마 같은 이탈리아인들에게도 소매치기라고 오해받았을 수도 있고요. 고마운 한국인과 헤어질 때 한국인은 말하더라고요.
오늘 일처럼 각 나라의 국민성은 개개인으로부터 결정되는 것 같아요. 그 개인으로 인해 그 나라의 이미지도 결정이 되죠. 그래서 개인뿐만이 아니라 제 국가를 위해서도 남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저도 그 말을 듣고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과연 국민성이란 무엇일까요? 그 한국인처럼 누군가를 위해 나서지는 못해도 부끄러운 행동은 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 이후로 수확이 있다면 제 진로가 확고해졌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관광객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기쁨을 주는 관광업체를 차리기로 했습니다. 저만의 국민성을 실현하기로 한 것이지요. 저는 사실 이탈리아 로마에 유독 소매치기가 많은 것이 너무 부끄러웠는데요. 저라도 외국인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면 그들이 좋은 기억을 안고 가지 않을까 그런 희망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관광객으로 한국인이 오면 특별 할인도 해주려고 해요. 그 친구에게 너무 고마운 게 많으니까요. 다시 한번 그 친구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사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도 감사드려요.
네, 라우라 씨는 당황스러운 일을 겪고 좋은 인연을 만나셨네요. 좋은 기억을 남기고 떠난 한국인이 자랑스럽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사연을 전해드리는 채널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다음번 영상에도 좋은 사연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